<laughs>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모델분과 결정한 컬러는 마젠타 퍼플. 리젠트 컷과 다운펌도 해주어 멋지게 변신시켜드릴 겁니다.
보시면은 약간 여기가 조금 좀 튀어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쪽은 다운펌으로 좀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모량도 이쪽 부분이 지금 조금 더 약간 가벼운 편이어갖고 여기는 굳이 길이감을 많이 자르지 않고 그냥 다운펌으로 좀 눌러줄게요. 골격도 보정하고 길이감도 살리고, 그리고 윗부분의 길이감은 좀 많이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네.
Music got the best in me ever since I was a child.
벌써 좀 뭔가 네.
<laughs> 깔끔해지고 있어요.
What can I do?
길이는 이런 느낌으로 해서 하면 될 것 같고, 뭔가 여기가 또 벌써 딱 사니까 이게 또 죽는 것 같죠?
네.
여기는 좀 살아 보이고 여기는 죽어 보이고. 근데 또 남자는 또 라인이 생명이니까 요 라인, 네, 요 라인을 내가 제가 또 아주
맞아요, 맞아요. 거기가 깔끔하면 또 깔끔해 보인다고 또.
What can I do? What can I do?
뒤에도 좀 이렇게 볼륨감 있어 보이고 이게 좀 핏해 보이게 잘라드릴게요.
네.
네네, 됐어요. 이제 이 정도만 해서 다운펌 하고 바로 이제 염색 들어가죠.
So I better use my legs and run before it is too late to flee. I fear there is no
이제 오늘 보라색을 할 거기 때문에 아까 샴푸실에서 약간 적보라 계열로 보색 샴푸를 진행하셨어요.
네.
그래갖고 지금은 약간 붉은기가 살짝 돌죠?
네.
그래서 약간 이제 조금씩 보라랑 조금씩 친해지고 있는 거예요. 조금씩 이제 보라 색깔로 가고 있는 겁니다.
Don't let jealousy allure you.
아, 좋습니다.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 정도면은 완벽합니다. 조금 더 지켜보시죠. 아주 좋습니다. <laughs> M자 부분 때문에 약간 좀 길이가 있게 했어요. 약간 자연스럽게 그냥 약간 내리고 더 올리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제품은 따로 안 발라도 이렇게 드라이기만으로도 충분히 제품 바른 것처럼 손질 가능해.
네.
갈퀴하고 바람 넣고 구겨주고.
그거 약간 하드한 왁스?
네.
그래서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구겨주면 돼요.
네.
구겨주고, 네, 구겨주고 그냥 앞머리 한번 쓸어주고.
꾸겨주고. 네.
이런 식으로 잔머리 좀 자연스럽게.
네.
M자 부분 가려줄 땐 좀 가려주고.
네.
사이드 부분 이쪽도 여기 살짝만.
네.
여기 밑에 부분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에도 엄청 뻥긋하게 잘 살았어요. 예뻐요. 스프레이로 마무리 해드릴게요. 오늘 머리 스타일 어떠신가요?
갑자기 훈남에서 훈남으로 변했네요.
네. <laughs>
<laughs> 변신 완료! <laughs> 가보겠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뵐게요. 안녕. 안녕. 안녕, 누나.